안녕하세요. 저는 박현서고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제 십삼 년 짧을 수도 있고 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저는 어, 이천구 년 십이월에 태어났어요. 자, 네, 이번 달이죠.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우량으로 태어났던 것 같아요. 좀 크게. <laughs> 얼굴도 좀 커요. 어, 엄마가 동영상을 얼마 전에 보여준 적이 있는데 제가 태어나자마자 엄마를 외쳤었다고 하네요. 엄마. 어, 그때 당시에 생각은 별로 없고 저는 경기도 광명에서 그래서 육 년 정도 살았던 것 같아요. 지, 지금은 제가 살던 동네가 재개발이 되면서 평수가 꽤 넓어졌어요. 원래 한 이 정도 됐던 거는 한 이, 이 정도까지 넓힌 것 같아요. 진짜. 저는 광명에 있는 작은 어린이집을 다녔어요. 거기서 꽤 힘들기도 힘들면서 참 많은 일이 겪, 일을 겪었어요. 어, 대표적으로 아빠랑 캠핑을 많이 갔던 것 같아요. 네. 아, 그리고 음, 집에 아빠가 없을 때가 많았어요. 그래서 엄마랑 음, 저, 저랑 니카인 제 동생 이렇게 주말마다 같이 어딜 갔었던 것 같아요. 같이 라면이나 짜장면 같은 거 배달시켜 먹고 코코몽 많이 봤다.
그때는 엄마랑 아빠랑 둘 다 일을 나가시면서 할머니, 할아버지 손에서 자랐던 것 같아요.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요. 지금은 엄마가 일을 그만두셔서 지금은 집에 오면 엄마가 무조건 있죠. 지금 밖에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. 아빠가 술을 먹고 와가지고. 아, 그리고 또 뭐가 있지? 아, 그 다음에 제가 여섯, 여섯 살 한 십이월쯤에 십이월쯤에 김포로 이사를 왔어요. 걸포동으로. 전 그래서, 그래서 거기서 유치원이랑 초등학교를 나왔어요. 지금도 초등학교를 <laughs> 다니고 있지만 최근에 장기동으로 이사를 와가지고. 그리고 또 뭐가 있지? 아, 제가 이천십육 년부터 방송을 했어요. 아빠 밴드였어요. 음, 직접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건 이천십팔 년 십이월쯤이었어요. 그때는 엄마가 알려줘서 시작했어요. 음. 엄마랑 아빠가 마이크랑 그랑 웹캠을 사줬어요. 그랑 지금도 꾸준히 트위치랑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고 있고, 트위치는 작년쯤에 개설을 했고, 방송 매체에서 이름을 알린 건 작년부터 신문에 나온 거였죠. 음, 여기에 저를 비롯해 꼬맹이들 몇 명 있었죠.
음, 그 뒤로 꾸준히 방송 같은 걸 많이 했어요. 음, 지금은 영화감독, 배우, 그리고 작가, 기자, 그리고 유튜버와 스트리머.
문 닫았지?
아, 잠깐만.
문 닫았지?
어. 잠시만요. 유튜버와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죠. 그렇게 참 많은 열정을 겪었어요. <laughs> 잠시만, 죄송해요. 아까 아빠가 들어와가지고. 하, 게임 제작자로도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걸 많이 예, 알려드리자면, 전 어렸을 때 아, 엄마 싸이월드에서 어, 하정우 배우님 어린 시절이랑 제 어린 시절이랑 진짜 많이 닮았더라고요. 네, 여기까지. 네, 그럼 여러분들 어, 이제 뭐 음, 유튜브 보러 가실든지 유튜브를 보러 가시든지 아니면 어, 그리고 뭐 어, 책을 읽으실지 아니면 똥을 싸실지 어, 야동을 보실지 알아서 하시고요. 그럼 전 빨리 저는 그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요.